최근 1, 2년 사이 새로운 방식으로 차를 타는 사람들이 늘고 있어. 신차도 차 산다더니 벌써 받았어? 어. 하... 중고차도? 어. 이거 중고차 오, 맞아? 응? 가끔 타는 차도. 엄마 채원이네차 샀나 봐. 가끔 타는 차가 또 있어? 궁금하지. SK 렌터카 다이렉트에서 신차 장기 렌터카로 견적부터 출고까지 다이렉트 하게. 중고차 장기 렌터카도 꼼꼼한 관리로 믿을 수 있게 타고페이로. 내가 탄 거리만큼 내고 차타 사지 말고 다이렉트 하게 차를 타는 새로운 방식 무 베럴 에스케이랜드카.